Oh my god. 아. 갓, 갓. Oh my god. 아, 설거지하기 힘든데.
Like to discuss with you. Okay. Concerning Maison Laval, I'm so impressed with how much they've grown since they signed with Savoir, but I gotta tell you, the numbers on our end simply don't add up. Sylvie, Antoine Lambert. Oh, you say potato, I say potato. Pivot to the
You produce. This is not good enough. 19 times? You know what? Posted an hour ago, right after his fired him.
No.
We, and in 2 days, he'll be. Who cares? Well, it's a Chinese supper club and
2021년 신메뉴. 잘 먹을게요. 이야, 드디어 그가 왔습니다. 짠! 뭐 먹을까요? 고민이 이빠이 돼요. 야. 뭐 먹을까요, 송이씨?
빨리 배한테 물어보세요.
배야, 너 뭐 먹고 싶니?
왜 대답을 안 해? 정말 예의 없는 배다.
언니한테 낯가려서 그래. 어, 진짜.
너는 E인데 배는 I인가 봐?
<laughs> 우리 사이 좋아요. <laughs>
짜증나.
저희 등심카츠 하나랑요. 김치 카츠나베 하나 주세요. 나, 어?
걔 그냥 따라오는 거 아니야?
그거 맞아?
오케이, 오케이.
오. <laughs> 아니, 근데 잠깐만.
모를 수도 있어. 왜?
약간 먼지가 모여있어서 내가. 아니야, 아니야. 먼지도 가끔 먹기도 하잖아?
혹시, 뭐야? 혹시 양아치 of 양아치야?
들켰네. 짠. 언니 잘 지냈어?
음.
아니, 저기요. 제가 오늘 선물을 가져왔어요.
네. 무슨 선물이요?
기다려보세요.
기대할 거야, 안 할 거야?
무슨 선물이야, 또 왜 그러세요?
편지도 있어요. 짠. 봐. 뒤집어봐.
우와, 이거 뭐야? 너가 만든 거야?
어, 내가 만들었어.
대박. 이거 어디다 걸어놨지?
뒤에 편지도 있잖아. 짠, 제가 만든 달력입니다. 어, 너무 잘 나와, 언니.
잠깐, 나 안 나오잖아.
어, 잘 나온다, 그래서.
<laughs> 어이가 없네.
짠. 짠. 등심 돈가스 시켰습니다. 헉! 육즙 대박. 언니는 김치나베. 진짜 맛있겠다. 오!
대박. 우와.
육즙이 대박이야. 안 보이네.
맛있어?
응. 진짜 맛있어.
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?
음!
안 될 것 같아.
이거 한번 먹어봐.
왜 나는 허전해?
아니, 아, 잠깐만. 부추밖에 없는데? <laughs> 돈가스를 보여줘야지. <laughs> 계란 썩. 난 이게 진짜 맛있어.
두툼하네.
음!
까지 관심을 가져.
하나만 말해봐.
안 켰어, 안 켰어. 켰어?
아니, 안 쳤지만 난 지금 내 화가 여기 다 담겼어.
거기 담겼으면 됐어. 딱 게 없네.
꼭 봐. 다음 주 영상에 업로드 된다. 꼭 봤으면 좋겠어.
안 볼래.
아니?
<laughs>
저 화려한 무빙 뭐야? 짠. 너무 귀엽죠? 뭐 먹으러 가지? 은근 잘 나오지 않아? 실물이 더 이쁘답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
잘 보이는지.
어?
아니?
내 욕했지.
응.
여기도 레드벨벳 케이크 맛있다고 했는데. 아, 진짜. 세상엔 맛있는 게 너무 많아. 근데 살을 빼야겠어? 진짜 이 세상은 가혹해. 맛있는 거 그렇게 많이 만들어 놓고 살을 빼고 날씬한 사람들을 환호하는 이 세상은 맞춰 살아가고 싶지 않아. 하지만 난 살을 빼겠어. 조금 한 게 맛있어 보이지? 비주얼 있어 보이지?
그래야지.
제일 큰 거. 이게 사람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금 크기가 다를 수 있어. 음료는 뭐 먹어?
아,
초코쿠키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 역시 무슨 디저트는 초코가 맛있을 거야, 아마도. 어? 맛있겠다. 이걸 이렇게 콕 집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, 여러분. 맛있어? 맛있는데?
이런 게 담겨야 되는데.
그건 내 매력이 너무 넘쳐.
비하인드 이런 거. 내가 나중에 비하인드 이런 거 찍어줄게. 이슬 인성 어때? 제목.
이슬 인성 비하인드?
이응시읒, 이응시읒.
짠. 이건 소리 죽여야겠다. 너무 맛있어, 언니. 오, 너무 딱딱하지 않다. 쿠키가. 은근 안 달 것 같아. 짠.
아니, 이런 거 먹어.
루꼴라 먹을까?
그래, 너 그거 먹어.
됐어.
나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? 따뜻한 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.
어? <laughs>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는다고? 아이스?
아메리카노 따.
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알았어, 머리 제대로 먹어. 비도 없지? 아, 비 있다.
있겠냐? 짠. 아까 전에 빛 안 들어왔는데. 한번 먹어보고. 자, 윤지야.
인생을 사기로 사네.
<laughs> 어때?
근데 진짜 예쁘다. 이거 네가 찍은 거야?
그치? 응.
이거 거기지? 용산.
용산공원. 뒤에 편지도 있어.
진아랑 다른 거야?
어, 진아 다른 거야. 윤지야 잘 나온다.
난 이게 더 그거야.
뭐.
이게 더 감동이야.
저기 제가 만든 게 더 감동이야.
아, 입술 찢어질 것 같아.
왜?
아, 나 아파.
아, 이거 맛있는데 먹기가 너무 힘드네.
<laughs> 이거 혼자 손수 제작을 해서 먹네.
응, 응. 내가 널 위해서 이렇게 잘라주는 거야.
저기 안에 내용물이 많이 삐져 나오는 것 같은데.
짠. 아. 어때? 우리 윤지의 세폰. 짠.
창피해.
<laughs> 아이폰 13 미니라고? 아, 너무 이쁘다. 근데 한 가지 단점은 <laughs> 이게 <laughs> 사진을 찍을 때 이 그립톡이 나와요.
<laughs> 엣지 있지 않니? 그게 엣지야. 아, 이거 옮겨야겠다. 좋군.
시간이 없어요. 마법이 풀려요.
이야, 디디비 진짜 오랜만에 온다. 이게 바로 서울 브이로그야, 윤지야. 아, 짠. 야, 가영이를 만나러 슝슝 슝슝. 윤지야.
예?
<laughs>
아, 힘들어요. 아침부터
야, 뭐 했다고 힘들어. 너 늦었잖아.
너무 힘든 여성의 삶이에요.
너 엄청 잔뜩 잤잖아, 너.
아, 너무 힘들어요.
나는 6시간밖에 못 자고.
힘들어요.
그거 아니냐?
뭐?
한여름에 뉴스 인터뷰한 여자.
너무 힘들어요.
힘들어요. <laughs>
너무 힘들어요. 맞지, 그거?
맞긴 한데.
황정음 그 여자 아니야?
아, 맞아, 맞아.
너무 힘들어요.
맞긴 한데, 너가 따라하니까 조금 그래.
어쩔?
아!
야! 별기능.
서울 브이로그. 나 브이로그 아니라 비로그야. 알지?
아, 오케이.
B급 로그. 아.
우리는 B, B, B급 인생, A급 인생.
B급 인생. 되고픈.
어, 슬퍼, 이 노래. <laughs> 지금 들으니까 너무 슬퍼.
야. 아니야. 그거 A급들이 부른 B급 노래인 거야.
슬퍼. 아, 맞네.
B급 노래는 A급들만 부를 수 있는 노래야. B, B, B급 인생, A급이 되고픈.
아, 고맙습니다.
선물.
야, 넌 동영상 안 찍어? 너는 유튜브 하잖아.
아, 찍어야지.
유튜브 친구. 야, 이쁘다. 이렇게 찍으니까.
내가 집에 가서
세상에 하나밖에 없는.
윤지가 먼저 갖고 싶다 했으니까 윤지 줄게.
아, 똥마려.
근데 똥 마렵다고 하는 윤지 줘도 돼?
뭐라고?
야, 그것도 거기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?
어.
뭐 했던 거?
<laughs> 쟤
뭐 했던 거?
뭘 했던 거?
자꾸 똥 마렵대잖아.
똥 마렵다가는 윤지 줘도 되는 거니?
어.
근데 지금 브이로그 지금 녹화 중이네?
야, 이거 진짜 귀엽다.
편집해줘?
싫어.
많이 봐줘.
야, 내가 얼마나 니네들이 그 유튜브 신경을 많이 쓰는데.
이러면서 봐.
이러면서, 야, 기다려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야, 재밌다, 재밌다.
<laughs> 야, 보고 있어, 너 것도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이거 좋다. 이러면서.
보라 고마워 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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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.
야, 시끄러워서 안 들리는 거 아니야?